이완규 법제처장님,
네.
제가 사퇴를 촉구하자 임명권자인 한덕수 대행의 의견을 존중하겠다 하셨죠?
네, 그렇게 답변 드렸습니다.
한덕수 대행은요, 월남에서 살아 돌아온 김상사가 아닙니다. 한덕수 대행 자체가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받고 결정을 받고 복귀, 복귀했죠. 언제 헌법재판관 내정 통보 그리고 누구로부터 받았습니까?
구체적인 거는 정부 의사결정 내부적 의사결정 과정이니까 뭐 말씀드린 건 적절치 않고요. 통, 일단 제가 통보를 받은 거는 예, 그저께, 아, 그저께입니다.
왜 말씀드리기 적절치 않아요? 아니 무슨 그게 무슨 국가 기밀입니까? 예? 언제 받았어요?
통보를 받은 것은, 아, 통보를 받은 것은 그저께 받았고요.
언제 받았어요? 예? 예?
그저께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제가 발표되기 전날, 예, 월요일 날 받았습니다.
말씀 아니 전날이 언제예요?
월요일 날. 월요일, 그러니까 사월 칠일이죠.
예?
사월 칠일 날 받았습니다.
사월 십일 날?
칠일, 칠일이요.
사월 칠일 날 받았어요.
예, 이번 주 월요일에 받았습니다.
지금 보면은요, 삼월 이십사일 날 한덕수 대행은 헌법재판소에 의거해서 대행으로 복귀를 했고, 삼월 이십오일 날 이완규 처장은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구 봉명동에 근저당권 설정을 깔끔하게 정리를 했어요.
아, 그거는, 그, 그거는요, 그게, 그게, 아닙니다.
우연의 일치입니까?
제가 그, 그 말씀을 드리면
이것은 한덕수 대행이 복귀하자마자 윤석열로부터 지시를 받고 이완규 법제처장을 헌법재판관으로 내정했고, 그러니까 이십오일 날 이렇게 근저당 설정권을 깔끔하게 정리했다라고 저는 보는데, 이건 뭐예요?
답변 드릴까요? 답변 드릴까요? 그거는 제가 그 삼 년 만기로 대출을 받았던 그 대출금인데 그 대출이 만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대출 만기가 됐고 그, 그 대출을 처음 받을 때는 제가 변호사 자격, 변호사로서 사업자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업자 대출을 받은 거였는데요. 제가 법제처장 되면 사업자 등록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업자 대출이 안 된다고 그래서 네,
자, 처장, 오일팔 유공자죠?
맞습니다.
예?
오일팔은 전두환, 내란, 쿠데타 주역을 인정하지 않는 그러한 의로운 학생으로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유공자로 인정받았잖아요.
맞습니다.
이런 분이 전두환의 내란과 윤석열의 내란은 어떻게 다릅니까? 윤석열 내란은 잘 아시다시피 헌법재판소가 여덟 명 만장일치로 규정을 하고 파면을 했어요. 또 법제처장은 노무현 대통령과 검사의 대화에서 합리적으로 인사를 해라 하고 인사권 돌려주라는 얘기도 했죠.
네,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일을 한 노무현 대통령의 초대 국무총리가 한덕수입니다. 한덕수 대행이에요. 또 대행, 어, 처장께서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변호사도 했고 김건희 변호사도 했고 장모 최은순 여사 변호사도 했고 소위 집사 변호사 아니에요?
그 의원님,
그리고 우리 법사위에 나와서 법제처장을 간두면은 사인으로 돌아가서 조용히 살고 싶다, 그런 얘기 한 적 있죠?
네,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세계적 존경을 받고 국민적 신뢰를 받는 여덟 명의 헌법재판관 중에는요, 보수적인 사람도 있고 진보적인 사람도 있지만은 만장일치로 내란에 대한 수괴를 파면했습니다. 만약 처장이 헌법재판관으로 가면은 저는 육 년간 대한민국 헌법재판소의 재앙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연으로 돌아가서 윤석열 내란 수괴 변호사도 하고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변호사도 하고 최은순 양평고속도로 변호사도 하면서 한편 내란 동조 세력으로 검찰 수사를 받아야 될 것 아니에요? 그 피내사자가, 피의자가, 내란 동조자가 어떻게 한덕수 대행의 헌법재판관 말씀을 하면은 사양을 했어야지. 그것을 받느냐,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저는 애국심을 가지고 처장이 일생 동안 있었던 법조계의 권위를 위해서도 스스로 사퇴를 해야 나라가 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다시 한번 답변해 보세요.
에, 의원님께서 그 주시는 말씀은 그 잘 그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제가 그 윤 대통령 관련된 여러 가지 사건을 변호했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징계 사건만 변호했을 뿐이고요. 장모님이나 뭐 김건희 여사나 그쪽은 저희가 변호한 사건이 아니었고요. 그다음에 또 윤 대통령이 파면, 이제 탄핵 심판에서 팔 대 영으로 이제 탄핵이 인용돼서 파면된 거에 대해서는 저는 이미 그, 그건 결론이 난 사건이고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이, 이가, 이견이 없습니다. 그 윤 대통령이 이미 파면됐기 때문에 그건 파면된 대로 해서 이제 법, 앞으로 법적 절차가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제가 무슨 뭐 다른 의견을 갖고 있지 않다는 말씀드립니다.
저는 <clears throat> 법과는 법과 양심에 의해서 재판한다고 하는데 가장 가까운 친구 최측근 윤석열의 반란에 대한 책임을 저는 처장께서도 지고 헌법재판관을 사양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네.